2007년 아직도 생생해. 중국 증시가 날아가던 그때 사람들은 미국은 끝났고 이제는 중국 시대라며 열광했지. 펀드사들도 차이나 펀드란 말 붙이면 죄다 완판이었고 개미들은 증시를 보지도 않고 중국 관련이란 말만 있으면 사들였어. 그 와중에 미국은 서브프라임 부실 쌓이고 리먼 터지기 직전, 나스닥 천스닥이니 뭐니 하며 땅바닥 기던 시절이지. 근데 어땠어? 2008년 리먼 터지자마자 중국도 박살, 미국도 박살. 근데 살아난 건 미국이었다. 회복 속도도 회복질도 달랐지. 그때 나는 느꼈어. 진짜 패권이란 건 주가 몇 배 오르는 게 아니라 위기에서 얼마나 빨리 다시 서느냐에 달린 거라는 걸. 그리고 2025년 지금 이 순간 다시 그 장면이 겹쳐 보이기 시작해. 에미? 전 세계가 돈 뿌리는 중이야. 중국은 말할 것도 없고 유럽도 일본도 심지어 미국도 QT 포기하고 다시 유동성 살살 풀고 있잖아. 그래, 이건 2007년 전야와 굉장히 닮았지. 근데 이번엔 좀 달라. 중국은 과거처럼 성장으로만 밀어붙이기 힘들어. 부채가 너무 많고 부동산도 무너졌고 정책 신뢰도 예전 같지 않거든. AI나 반도체는 여전히 미국이 주도권 잡고 있고 딱 보면 중국이 단기적으로 이기는 구간은 나올 수 있어도 미국을 근본적으로 이기기는 어렵다는 느낌이 들어. 하지만 세력 입장에서 그게 또 기회야. 사람들이 중국이 이기나? 하고 올라타는 순간 우리는 미국을 산다. 그게 2007년 이후 배운 진짜 기술이지. 중국이 너무 뜨거워질 때 그게 곧 고점이라는 걸 아는 거야. 지금도 마찬가지야. BYD? 좋지. 기술력도 늘었고 테슬라 따라잡는다고 난리야. 중국 정부도 밀어주고 스포츠카도 잘 뽑고. 근데 그런 뉴스들이 넘쳐날 때가 바로 매도 타이밍이야. 그 뉴스는 우리 같은 세력이 개미한테 물량 넘기려고 뿌리는 향기일 뿐이거든. 미국은 주가 별로 안 움직이고 있지만 금리 인하 준비, 유동성 재확장, 기술력 선점, 이 삼박자가 슬금슬금 다시 맞춰지고 있어. 결국 다음 불장은 미국에서부터 시작될 거야. 나스닥, AI, 빅테크, 국채 조용히 매집되는 애들이 다음 주인공이야. 결론? 중국이 이기는 듯 보이는 순간 그건 우리가 미국을 살 때다. 이 흐름을 모르면 다시 2008년처럼 같이 무너지고 왜? 만 외치게 되는 거야.